저같이 돈이 없어도 이렇게 명랑하게 살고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준다는 게 부자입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돈이 별거 아니야. 돈이 좋기는 좋은 게 돈이라고 써봐. 딱 써갖고 종이를 뒤집어봐. 뭐야? Good. 돈자가 뒤집어보면 good이야. 가서 써봐. 맞죠? 너무 현실에 그러지 말고 여러분, 거문고 소리만 음악이더냐? 바람결에 휘날리는 풀잎 소리도 음악이려니 피카소의 그림만 그림이니 아침에 안개에 찬 산등성이 그림이다. 많은 사람이 여보 나 얼굴만 보고 좋아해. 근데 당신은 내 백발도 좋아하잖아. 이 얼마나 고맙나. 많은 아는 여자가 내가 아파서 누워있을 때 내 옆에 가장 가까운 곳에 서서 우는 여자는 당신밖에 없어. 그동안 내 잘못한 거 이런 거 저런 거 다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참아준 거 알아. 미안해. 앞으로 잘할게. 그래도 나 닮은 아들 하나 딸 하나 낳아준 당신은 얼마나 고마운지. 내 평생 불러도 하느님 성모 마리아 다음으로 많이 부를 당신 이름 윤혜영입니다. 이런 시를 내가 써서 바쳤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살아보니까 저 50주년이에요. 결혼 50주년. 처음에 결혼한 사람하고 여태 살아. 요새는 그게 명심이야. 왜들 그렇게 자주 바꾸냐? 난 그냥 이걸로 살래. 바꿔봤자 그년이 그년이야. 그냥 옆에 있는 사람 손 좀 한번 꼭 잡아봐. 지금 감사합니다 하고 살아. 부부가 꼭 껴안으면 난방이 필요 없대잖아. 둘이 합하면 온도가 73도요. 36도 5분 합하면 73도요. 응? 물이 끓을락 말락하는 온도요. 부부가 그렇게 사십시오. 여보 해갖고 제일 먼저 돌아보는 사람.
그 사람을 선택하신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당을 선택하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제일 하루에 10번은 더 해. 파란 풀밭에 나를 뉘어주시고 잔잔한 호숫가로 나를 이끄시어 쉬게 해준 당신은 나의 희망이여 등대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이 어두운 골짜기라 하더라도 나는 따라가겠습니다. 나의 등불이니까요. 우리 주님의 태어나심을 그리고 부활을 믿습니다 하는 기도를 하루에 아마 30번, 50번 더 하루 종일 해. 목욕탕에 가서 눕자마자 묵주기도. 그냥 이렇게 보잘것없는 난데 텔레비에서 이렇게 많이 불러. 호주 시드니에서까지 부르다니 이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 이 밤 이 시드니에서 술집도 많고 고깃집도 많은데 지금 여기가 가장 현재 시드니에서 가장 행복한 곳이다. 맞나 틀려? 맞아요. 여기보다 행복한 곳, 여기보다 행복한 데가 어디 여기에 끼어있는 내가 얼마나 행복한가. 건강 강의를 많이 합니다. 제가 하루에 역기를 600번씩 62년째 듭니다. 전 3시에 일어나 책 한 권 읽고 명동 성당 가서 미사 끝나고 5km 걷고 역기를 2시간 반 듭니다. 왜? 뽀빠이기 때문에. 비쩍 말라봐. 여기 오는 사람들, 야 어제 시드니 성당 왔는데 그거 다 됐더라 그거. 그거 뒤지겠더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오빠 우와 10년이나 똑같다. 이런 말을 듣고 싶어서 운동하고 책을 바우남 책을 읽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어제 책을 봤 너무 좋다. 이거 교우들한테 해줘야 되겠다. 마지막 잎새여, 네가 그런 대로 제일 많은 세상을 보고 제일 뒤에 떨어지는 마지막 잎새 떨어지걸랑 물 위에 떨어지건 힘주지 마라. 힘을 빼고 물 흐름에 맡기고 흘러가라. 힘주면 위에까지 물이 적신다. 넌 무겁다. 너무 안 간다고 힘쓰다가 돌 사이에 끼면 너는 죽어. 이끼에 껴. 그냥 돌다가 한 바퀴 돌고 그러다 못 보던 세상도 좀 보고 그러다가 또 내려가면 내려갔다가 강을 만나 바다로까지 가보라 하는 글이 있더라고요. 이 얼마나 좋은지. 정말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있는 하느님이 성경에 많이 나오지만 그분도 사람이었었잖아요.
할 일은 아니지만 옛날에는 누가 죽어오면 노트를 펼쳐봤대잖아. 무슨 동에서, 뭐 시드니에서 왔냐? 뭐 하다 왔냐? 지옥. 한참 천당 이렇게. 요새는 아주 떼거지로 많이 죽어갖고 노트 볼 시간이 없대. 그냥 관상으로 한대. 우리 동창이 갔다 왔어요. 그죠? 그다음 사람 보면은 일렬히 천당, 지옥, 천당, 지옥 하도 많으니까 노트 볼 시간이 없대. 응? 그래서 하다가 우리 최진실이가 딱 오니까 주님이 천당, 지옥은 최진 딱 오니까 <laughs> 내 방, 내 방 모르는 거예요. 정말로 지옥과 천당은 잘 모르는 거예요. 가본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오신 여러분들 지금 천당에 가는 지름길에 서 있다 라고 기도 좀 하시고 내일 경매 물건 잊지 말고 신부님 6번 하래. 그거 6번 하래. 이게 누구 돕는 게 아니라 우리들 돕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생각들 이쁜 마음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편히 주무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이거 따로 해봐. 이거 꼭 따로 해. 어? 건강을 위해서. 오늘 싱겁게 드시면 당신의 여생은 짭짤합니다. 좋죠? 오늘 싱겁게 드시면 여생이 짭짤하다. 여러분들 그렇게 좀 건강하셔서 내년에 나 또 와, 신부님? 와. 오게 되면 올해 여기에 왔던 사람 한 분도 낙오되지 않고 전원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약속해. 건강하시고. 자, 우리 시드니 성당 화이팅! 대단히 감사합니다.